민트 오페라입니다. 오늘 제가 할 것은 뽀송이 모래 만들기인데요. 이건 좀 오늘 제가 만든 거, 오늘 이거 찍기 영상 찍기 전에 좀 만든 거예요. 영상 찍기 전에 맞죠? 네, 만든 거고요. 근데 뽀송이 이거 보통 점토 같죠? 잠시만요. 또 뭉쳐져요, 조금. 조금은 아니라 엄청나게 많이 뚱, 그죠? 무슨 점토처럼 생겼습니다. 하지만 이렇게 하다 보면 모래처럼 섞여지죠. 자, 잠시만요. 이렇게 다 밀어서 이렇게 밀어야 좀 될 것 같아요. 밀으면 될 것 같아요. 네, 이런 걸 만들 거예요. 이렇게 이런 뽀송이 모래가 뽀송이 모래 만들 거예요. 네, 준비물은요. 천점, 선크림, 하얀 선크림이 됩니다. 그리고 뭐 색 섞을 거 그런 것도 준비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네, 저는 조금만 할 거예요. 제 손등이 별로 없거든요. 네, 이만한 거 그냥 하도록 하겠습니다. 잠깐만요. 됐다. 네, 이렇게 된 상태에서 선크림을 색을 입혀도 돼요. 파스텔로 색을 입혀도 되는데 파스텔 경우에는 잘 안 섞일 수 있어요. 이렇게 하얀 선크림을 넣어주세요. 선크림 되게 하얀색이잖아요. 근데 어른들 거는 선크림이 하얀색이 아니더라고요. 이렇게 선크림을 이렇게 섞어주세요. 많이 많이. 네, 많이 많이 섞어주세요. 많이 많이 섞어주세요. 이렇게 많이 많이 섞어주시고 되게 좋은 것처럼 섞어주시지는 않은 거 그런 건 아니고 좀 많이 섞어주세요. 엄청 많이 섞어주셔도 괜찮고요. 잠시만요. 이렇게 뽀송이 모래가 완성되었습니다. 어떻게 뽀송이 모래냐면 보세요.
롤롤롤롤롤롤롤롤롤롤 그죠? 그리고 이렇게 뽀송이 모래를 합쳐서 볶, 볶아, 볶아 하면 뽀송이 모래가 이렇게 완성됩니다. 되게 간단하고 재밌는 뽀송이 모래는 아니고요. 이게 실제 뽀송이 모래도 아니에요. 네, 만든 제품, 만든 거예요, 제가. 그 두 개를 합쳐주면 좀 더 변화가 있긴 있는데 별 차이는 없답니다. 네, 이렇게 뽀송이 모래가 완성되었고요. 저의 민트 오페라의 영상도 추천하고 구독하기 눌러주시고요. 그리고 미니의 유튜브인가 유튜브의 미니인가 어쨌든 간에 그것도 그 유튜브, 그 미니의 유튜브인가 유튜브 미니인가 어쨌든 간에 그분도 구독하기와 추천은 아니고 구독하기와 좋아요 눌러주세요. 제 친구거든요. 네, 제 친구예요. 자백을 하겠습니다. 제 친구입니다. 네, 그래서 제가 같은 영상을 찍는 것도 막 쓸 것 같은데 아닌가? 아무튼 간에 그렇게 된 친구입니다. 네, 그럼 여기까지 민트 오페라의 뽀송이 모래 만들기였습니다. 감사합니다.